안녕하세요. 성공하는 마음 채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부와 성공에 꼭 필요한 책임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책임을 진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어디까지가 나의 책임일까요? 오늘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책임감과 관련해서 성공한 사람들이 말한 여러 가지 명언들이 있죠. 그 중에 빌 게이츠는 당신이 태어날 때 가난한 것은 당신의 잘못이 아니지만 당신이 죽을 때 가난한 것은 당신의 잘못이다 라고 했고, 록펠러는 모든 권한에는 책임이 따른다. 모든 기회에는 책무가, 모든 소유에는 의무가 따른다 라고도 했습니다. 많은 부자들은 책임을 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던 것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이 세상 모든 일을 내 탓으로 돌릴 수는 없습니다. 진정한 책임의 의미, 보도 셰퍼의 돈에 나오는 내용을 함께 살펴보시죠. 스스로 책임지는 사람만 부자가 된다. 모든 책임은 항상 나 자신에게 있다는 사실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면 재산을 모으는 것은 불가능하다. 책임은 국가에, 주변 여건에, 배우자에, 교육에, 건강에, 그리고 경제적인 상황에 있지 않고 바로 나 자신에게 있다. 이 대목에서 당신은 이렇게 항변하고 싶을 것이다. 아니, 그럼 원치 않는 질병, 자신의 힘으로 어쩔 수 없는 재앙은 무엇이란 말인가? 또 내가 사기를 당해도, 내 잘못이 없는 사고를 당해도 다 내 책임이란 말인가? 그럴 때도 책임은 항상 나한테 있다는 말인가? 여기서 다른 사람이 저지른 행동에 대한 책임이 당신에게 있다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그에 따른 대응에 대해선 책임이 있다. 정작 문제가 되는 것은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가 아니라 우리가 그것에 어떻게 대응하느냐이다. 우리는 무슨 일이 어떻게 닥치든 결국 우리 안에 들어있는 것을 내보일 수밖에 없다. 여기 오렌지가 있다. 이 오렌지를 부드럽게 누르면 안에서 뭐가 나올까? 물론 오렌지 즙이다. 뭐 그런 싱거운 질문이 다 있냐고. 그러면 그 오렌지를 짓밟으면 뭐가 나올까? 오렌지 즙이다. 만약 그 오렌지를 벽에 던지면 뭐가 나오나? 역시 오렌지 즙이다. 이때 오렌지는 자신에게 가해진 일련의 행동들에 대해선 책임이 없다. 하지만 스스로 무엇을 내놓았느냐에 대해서는 책임이 있다. 오렌지는 항상 자신이 안에 가지고 있는 것으로 응답하는 것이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우리 안에서 생겨나온 것들에 대한 책임이 있다. 우리의 자세와 우리가 내보인 반응에 대한 책임 말이다.
책임은 잘 응답할 수 있다는 뜻이다. 다른 사람이 먼저 시비를 걸었다는 이유만으로 싸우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 분명 싸우는 것 말고도 다른 방법이 있었을 것이다. 독사에게 물렸을 때 그 독사를 잡아 죽인다고 쫓아가는 것은 오히려 독을 더 빨리 퍼지게 할 뿐이다. 그럴 땐 빨리 독을 뽑아내는 게 상책이다. 우리의 대응이란 곧 어떤 사건에 대한 대답이다. 그리고 그 대답에 대해서 우리는 책임이 있다. 책임은 영어로 responsibility이다. 이 단어에는 대답이라는 말과 노련한 능력이라는 의미가 들어있다. 즉, 책임이란 노련하게 대답하는 능력인 것이다. 결코 받은 대로 갚아주는 것이 능사가 아니다. 많은 사람들이 책임을 미룬다. 태어나길 원래 그렇게 태어난 걸. 나도 좋은 부모 만났으면, 너도 내 상황이 되면. 한 청년이 두 사람을 칼로 찔러 죽인 사건이 있었다. 기자들이 그 청년에게 살아온 과정과 범행 동기를 물었다. 그 청년은 자신이 도저히 구제불능인 문제 가정에서 자랐다고 했다. 어린 시절에 대한 기억이라곤 항상 술에 취해 어머니를 두드려 패는 아버지의 모습밖에 없었다. 식구들은 아버지가 훔쳐온 물건들로 연명했고 그런 환경에서 자란 청년이 여섯 살 때 도둑질을 시작한 것은 당연해 보였다. 이미 살인미수로 복역한 전과가 있는 그는 이제 두 사람을 진짜로 죽인 살인자가 되었다. 청년은 자신의 이야기를 이런 말로 끝맺었다. 이런 환경에서 자란 내가 달리 무엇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에게는 쌍둥이 형제가 있었다. 이 사실을 안 기자들이 그를 찾아갔는데 놀랍게도 그는 완전히 다른 위치에 있었다. 유능한 변호사가 된 그는 주변의 신망도 높고 지역사회와 교회에서도 큰 일을 하는 사람이었다. 뿐만 아니라 그는 결혼 후 두 아이를 낳고 누가 보아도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있었다. 기자들은 어리둥절할 수밖에 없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성공을 일구어낼 수 있었는가 하는 질문에 그는 살인을 저지른 쌍둥이와 조금도 틀리지 않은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그런 것들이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지 그렇게 오랫동안 몸소 체험한 내가 달리 무엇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똑같은 유전인자, 똑같은 부모, 똑같은 가정교육, 똑같은 환경에 있었지만 그 해석은 달랐고 그 대응이 정반대였던 것이다. 아무리 싫다고 버둥거려도 우리는 책임을 피할 수 없다.
우리는 주어진 상황을 어떻게 해석하고 대응할 것인지 결정해야 한다. 책임지지 않는 삶은 무기력하다. 우리는 자신이 한 일뿐 아니라 하지 않은 일에 대해서도 책임을 져야 한다. 때때로 책임을 피하고픈 유혹도 적지 않다. 책임이 없으면 살기 쉽고 편할 것 같다. 하지만 그 대신 치러야 하는 대가는 아주 크다. 그러기 위해선 다른 사람의 놀이개가 되어야 하고 다른 사람이 다 짜놓은 각본에 따라 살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우리는 자신의 잠재력을 발휘할 때 가장 큰 만족을 얻을 수 있다. 나에게 성공이란 자신이 갖고 있는 최고의 능력을 발휘하는 것이다. 나는 책임을 지고 나의 모든 것을 쏟아부었을 때 가장 큰 활력을 느낀다. 어떠신가요? 책임을 져야 하는 이유를 이해하셨나요? 우리는 무엇보다도 돈과 관련해서 책임을 져야 합니다. 가난은 저절로 생겨납니다. 가난은 책임을 거부할 때 생겨나죠. 앞으로 몇 년 후 여러분이 얼마나 많은 돈을 갖게 되는가 하는 것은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여러분 자신의 책임입니다. 웨인 다이어 박사는 누군가에게 책임을 미루는 것은 그에게 권한을 넘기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분명 우리의 힘으로 어쩔 수 없는 일들이 있지만 우리는 최소한 그런 일들을 어떻게 해석할지, 어떻게 대응할지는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정들의 책임을 진다면 우린 권한을 갖게 될 것입니다. 어제 내린 결정이 오늘을 만들고 오늘 내린 결정이 미래를 만듭니다. 여러분 모두 인생에 책임을 지고 부와 성공을 얻는 미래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반응하실 건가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